네. 네. 괜찮아요.
어때?
아원이도 얼른, 하원아 일로 얼른 밥 먹어야 돼.
맛있어, 레몬자두.
아원아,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어, 떨어졌다.
해피가 말았어요. 이렇게 죽었어.
여기 한쪽 떨어졌어.
해피 말아가 말아가 죽었어.
세자매가 어디 왔나요?
바다요.
하원아 어디야? 여원아 어디야?
바다.
세자매와 바다에 왔습니다.
아빠, 나도 그때 넘어가고 싶어.
이모랑도 저기 오시네, 엄마랑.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갈매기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뒤로 해야지. 저저쪽 좀 더 깊은 데로.
The night's young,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괜찮아, 떠.
잡아줘.
mine.
뒤로 누워.
나 잡아줘.
잡고 있잖아. 뒤로 누우라고.
무서워.
아빠 안 놔. <laughs> 가만히 있어. 나 위험할 땐 이거 보는 거야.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그리고 밑에 발이 닿아.
네.
뒤로 누워.
뒤에 물도 안 돼.
편안하게. 옳지. 가만히, 가만히. 힘 빼고. 힘 빼봐. 힘 빼, 힘 빼. 아원아, 힘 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힘 빼.
So loud as the hours pass.
봐봐, 뜨지? 힘, 힘 주면 안 되는 거야, 아원아. 힘 주면 가라앉아. 이렇게 아빠가 잡아줄 거니까 힘 쭉 빼고 있어봐. 편안하게. 수영 잘하네, 아원이. 움직이면 안 돼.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수영해. 괜찮아. 손 쭉 펴고. 어이. 손 쭉 펴, 가만히 있어. 빠지면 아빠가 잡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안 빠져. 가만히 있어. 아빠가 여기 배 잡고 있어. 배 잡고 있어, 봐봐. 손 쭉 펴. 안 빠지게 배 잡고 있을게. 당당, 당당, 당당.
And we'll stay young forever.
<laughs>
We'll never have
에이, 에이, 에이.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발차기. 여기 물을 짜. 물 짜지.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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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니,
엄마 아니야? 엄마가 맨날 맛있는 거 해주는데,
엄마 좋아,
아빠가 맨날 놀아주는데,
아빠 좋아.
이모가 맨날 아원이 챙겨, 하원이 챙겨주는데.
아니야, 아빠 좋다. 아빠, 이때.
후타, 후타, 후타. 아빠 잠깐만. 아, 아, 눈에 물이 들어갔다.
그럼 따가울걸. 이건 소금물이라.
눈 잘 감고 있어야 돼. 아빠 여기가 어디야?
점점 깊어져 상어가 나온다! <laughs> 이제 발이 안 닿을걸? 발 다 안 닿아?
안 돼. 야, 어디 간다.
<laughs> 연아, 이럴 때 힘 빼라고 그랬지. 이럴 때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이럴 때일수록 힘을 빼세요.
아빠 눈을 뜨게 해줘.
그럼 네가 손을 이렇게 한번 해.
아니, 눈이 아픈데 어떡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지, 아빠가?
글쎄,
뒤로 누우라 그랬잖아.
뒤로.
뒤로 살짝 누워.
눈이 시큼해, 시큼해.
자는 것처럼 살짝 누워.
아빠 잡아줘.
그 다음에 다리에 힘을 빼.
아빠, 아빠 무서워.
그럼 동동 뜨지? 어, 동동 뜬 다음에 위험할 때는 호루라기 잡고 호루라기 부는 거야. 그치? 봐봐, 잘 뜨잖아. 아빠가 안 잡아줘도.
어, 아빠 눈 때문에 따가워.
눈은 이제 만져도 돼, 얼굴은. 힘을 빼고. 연아, 여기 엉덩이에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네가 엉덩이가 가라앉아 있는 거야. 다리에 힘을 빼봐.
눈이 더.
힘을 빼. 힘을 완전히 빼, 자는 것처럼. 그럼 이렇게 떠야 돼. 그렇지, 뜨지. 편안하게. 제일 편안하게 있어야지 뜨는 거야, 그렇게.
아빠, 아빠, 아 이제 나 쓸래. 우리는 행복한 포도 가족이다. <laughs> 정말 웃겨. 아하하, 너무 웃겨요. 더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 내가 더 초콜릿이야. 내가 더 젤리야. 내가 더 초콜릿이야. 내가 더.
<laughs>
아빠 어떻게 해야 손 쓰는 거야?
야야야.
아빠도.